저는 9년 전에 아들을 제가 반대하는 결혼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인지 몇 년 동안 왕래가 없습니다. 그 후 2018년도에 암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도 아들만 왔습니다. 아들에게 며느리와 손녀가 보고 싶으니 데리고 오라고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손녀딸이 6살이 되어서 처음 봤습니다. 그 후 관계가 좋아지나 했더니 집 문제로 인해 또 왕래가 끊어졌습니다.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장례식에도 며느리는 오지 않고 아들만 왔다 가고 또 왕래를 안 합니다. 명절에라도 연락도 하고 아들이라도 오면 좋겠는데 마음이 아프고 속이 많이 상합니다. 이럴 땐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할까요, 스님? 그러자 법륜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아들이 며느리와 이혼하고 지 혼자 사는 게 낫겠다 싶어요. 그래도 아들이 혼자 사는 것보다는 부인과 자식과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게 낫겠다 싶어요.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게 좋겠지요. 그러면 된 거예요. 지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지금 자기가 하는 얘기는 결국은 아들이 이혼하고 집에 와라 하는 거와 같아요. 그런 마음이 없다 하더라도 결과가 그래요. 본인은 결혼 전에 잠깐 반대했던 일이겠지만 며느리와 그 친정엄마가 얼마나 큰 마음의 상처를 받았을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. 둘이 결혼할 때 처음에는 반대했으면서 이제 와서 축하해주고 찬성했던 것처럼 며느리를 결혼 전 심하게 반대하다가 노년의 며느리가 집에 잘 찾아오지도 않으니 자기 잘못보단 아직도 며느리 탓하면서 서운해하고 보고 싶다 왜 안 오냐 하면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어머니가 위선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냥 내가 20살까지 애 키웠으면 내 할 일 다 했으니 미련을 가지면 안 됩니다. 처음에 반대했던 것처럼 지조 있게 온다 그래도 오지 마라 그럴 정도로 배짱이 좀 있으면 좋겠어요. 너희가 좋아서 너희 잘 살면 나는 됐다. 잘 살아라 이렇게요. 명절에도 자꾸 보고 싶다고 연락하고 오라고 하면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 갈등이 생길 것이니 아들 보고 이혼해라, 이혼하고 와라 하는 것과 같습니다. 아들은 이제 챙겨주는 여자 한 명 있으니 둘이서 챙겨줄 필요가 없어요. 지금 남편 계시잖아요. 자기 영감이나 잘 챙기세요. 아들이라는 남의 남자 챙겨봐야 나한테 아무 도움도 안 됩니다. 거기는 거기대로 챙기는 여자가 있으니까 그냥 맡기세요. 그렇게 딱 정을 끊어줘야 자기도 좋고 아들도 좋고 며느리도 좋고 잘 살 수가 있어요. 자꾸 오라고 해서 부부 갈등 일으키지 말고 너희가 돈 달라고 찾아오는 것보다 둘이 싸우고 찾아오는 것보다 엄마는 그저 너희가 잘 살아주기만 하면 됐다. 아들이 온다 그래도 오지 마라 오지 마라. 니들끼리 잘 살아라. 이렇게 말해줘야 됩니다. 엄마는 혼자서 잘 산다. 둘이 잘 살면 그게 효도다. 이런 마음을 가져보세요.